새해는 새 꿈을 꿉니다. 건강, 부자, 공부, 여러 가지 새로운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그런 꿈의 바탕이 되는 것은 독서라고 생각합니다. 책 읽는 사람에게 복이 있나니 책 읽는 사람이 부자가 될 것입니다. 어수선한 이 연말연시에 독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나라 사람이 2021년 1회 평균을 내보면 그 관련 부서에서 국민 절반 이상이 한 해에 한 권도 책을 읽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한 해에 12권 정도, 한 달에 한 권 정도 책을 읽으면 독서 수준이 국민 평균 이상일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작년, 재작년이죠 벌써 23년에 투자를 시작해서 24년 작년에는 투자 관련 서적을 많이 읽었습니다. 헤아려 보니까 가볍게 읽은 책까지 또 가벼운 책까지 포함하면은 한 300권이 넘더라고요. 그 많은 책이 대개 이제 주제가 투자이다 보니까 투자 관련 서적인데 정말 그 책이 천차만별이더라고요. 독서가 왜 투자에 중요한가? 제가 이제 만 2년도 안 됐지만 투자하면서 독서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론을 알아야 실전에서 빨리 그 남의 실력을 또는 이렇게 유튜브에서 하는 그 방송을 제대로 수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투자 실력이 좋았는가? <laughs> 2024년 투자 실력은 플러스이긴 했습니다. 이제 미국에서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올 5월에 세금을 내면 그걸 하면은 거의 본전 될라나요? 아무튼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코스피도 한 10% 안팎, 코스닥은 무려 20% 안팎이 빠졌다고 하는데 미국은 반대로 20% 안팎이 올랐다고 하죠. 그 속에서 제가 늦게 갔기 때문에 한 10월에나 갔나? 연말에 갔기 때문에 그 성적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 기초는 뭐였냐? 역시 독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건강하고 부자가 되고 싶고, 그리고 자녀도 공부를 잘하면 좋고 자기도 평생 학습 시대니까 공부를 잘하면 좋잖아요. 투자할 때 역시 기초를 쌓으면 좋잖아요. 바탕이 독서니까 독서를 많이 하길 바라고, 대개 이제 12권 정도 읽는다 하면은 한 분기에 세 권씩 읽으면 3, 4, 12에서 12권이 되잖아요. 3분기까지 9권을 못 읽었는데 그때 남은 석 달에 9월까지 못 읽었는데 10, 11, 12월 이렇게 몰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 분기는 밀릴 수가 있지만 한 분기 밀리면 석 달이잖아요. 1, 2, 3. 그러면 석 달 것을 한 번에 세 권을 읽을 수는 있죠. 왜? 주말에 몰아붙이면 주말에도 한 14시간 시간 내면 한 4시간씩 해서 읽을 수 있고 적어도 2주 정도 되면, 그러니까 한 분기 밀린 것은 숙제를 할 수 있습니다. 석 달 걸 한 번에 읽을 수는 있는데 계속 미루면 안 되죠. 그러면 왜 독서가 투자에 도움이 되는가 하는 것도 읽어보면 압니다. 크게 볼 줄도 알고 미시적으로 볼 줄도 압니다. 특히 투자 전략 같은 걸 습득할 수도 있습니다. 미국 전략서를 읽고서 벤자민 그레이엄이네, 그 제자인 워런 버핏이네, 또 피셔네, 조지 소로스네, 많은 투자가들이 있죠. 그 사람들이 버핏 같으면 안 썼다 하더라도 그 전기 작가가 써놓은 그런 데서 보면 어떤 전략으로 투자를 하는지 알 수 있잖아요. 그러나 미국 사람 이야기는 미국 투자 시장을 중심으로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 시장은, 이른바 국장은 미국과 다르잖아요. 해봐서 알잖아요. 저는 한 석 달 해봤지만 한국 시장하고 미국 시장은 천양지차더라고요. 첫째, 한국 시장은 낮에 투자하면서 독서할 틈도 없고 저술도 해야 되는데 저술하기 힘든데, 미국 시장은 저녁에 열리니까 한국 시장 한 10% 남기고 90% 미국으로 떠나니까 공부하기 좋더라고요. 책 읽고 글쓰기가. 우리 시장하고 그렇게 시간도 다르고, 또 역시 장기 투자를 이야기하잖아요. 그쪽에서는 성장주나 가치주를 사라. 우리나라처럼 테마주로서 단타 트레이더 하지 말고 묻어둬라. 잊으면 된다. 그래서 오히려 10대들이 사고 팔지 않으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수익률이 높은 측면이 있다고 하잖아요. 한국 사람은 미국 가서도 단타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그 미국 서적을 읽으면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 책을 읽으면 단기 중심으로 써 있는 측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투자 전략도 다르다고요. 한국 사람이 쓴 것과 미국 사람이 쓴 것, 이런 것 저런 것도 책을 읽어보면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미국 사람이 쓴 미국 투자 전략은 한국화해야 돼요. 종목 선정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재작년 해가지고 뜨거웠던 거에 뭡니까? 전기차다, 반도체다, 로봇, AI, 방위산업, 바이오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재작년 제가 시작할 때 2023년 전기차 정말 열기가 뜨거웠죠.
그때 10만원짜리 하던 그 에코프로가 뭐 150만원 갔으니까요. 그때 경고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 책 이른바 서재형의 투자교실, 이 서재형이 이건 과열이다. 단기 급등한 것은 조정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또 2차전지 맹신하고 2차전지 전도사 역할을 하던 사람들은 박순혁과 뭐 선대인 이런 사람들인가요? 그냥 서재형을 비난 정도가 아니라 욕하고 막 그랬었죠. 그런데 누구 말이 맞았습니까? 서재형이 맞았잖아요. 그럼 서재형이 늘 맞냐? 그렇지 않아요. 서재형이 얘기한 것 중에도 삼양라면이라든가 방위산업 이런 건 맞지만 클래시스 안 맞을 때도 있고 또 맞을 때도 있고 그랬지만 그 미국 주식 추천할 때랑 보면은 역시 60% 70%면 되는 겁니다. 그 정도 확률이면 60%만 넘어가도 꾸준히 하면 투자를 잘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종목 선정할 때도 이렇게 2차전지에 대해서 LG다, 포스코다, 에코프로다, 아니면 소재냐, 부품이냐, 장비냐, 윤성 FNC든가요? 그것도 얼마나 한 사람이 샀었는데 장비주로서 한 몇만 원짜리가 막 20만원, 30만원 이렇게 안팎 갔었잖아요. 그런데 요새 보니까 뭐 5만원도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이렇게 변동이 큰 측면이 있죠. 반도체 투자하더라도 삼성이냐 SK냐 놓고 고민하다가 삼성으로 간 사람들 많았죠. 그런데 SK가 부상했잖아요. 그 HMB든가요? 아무튼 둘 중에 하나, 그 중에서도 또 그 관련주, 1등주 이렇게 나가려면은 주식에 대해서 뭔가를 전망해 놓은 그런 거시적인 지식이 있을 때 그렇게 미시적인 종목을 결단할 때, 선택할 때 도움이 되는 거죠. 로봇도 여기저기 제가 책을 읽어보니까 벌써 2, 3년 전인데도 앞으로는 로봇이다 로봇이다 그랬지만 한때 번쩍 하다가 로봇은 침체기가, 하강기가 훨씬 길었죠. 이렇게 미국 그 배경에서 뜨는 것을 우리나라에 그대로 이야기하면 요새는 또 뭐 양자 컴퓨터다, 양자 섹트가 또 요란 떨고 한때는 뭐 <laughs> 초전도체 요것도 요란했고 그랬는데 아무튼 또 양자 컴퓨터에서 뭐 초전제트가 또 나오긴 하던데 이렇게 뭔가 그 우리나라는 참 역동적이라면 역동적이고 퍼떡퍼떡하는 측면이 있는데 미국은 그래도 길게 가더라고요. 이게 우리나라처럼 변동성이 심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종목 선정할 때도 미국 시장을 이해할 때도 그 배경 지식을 아는데, 세밀한 걸 아는데 뭐가 도움이 되냐? 책 읽는 게 더 좋다니까요. 왜 유튜브는 쉬운데, 유튜브는 쉽지만 정제되지 않은, 즉 품질 차이가 매우 커요. 양극화되어 있다고요. 그런데 그 유튜버를 잘 선정해서 들으면 괜찮지만은 책보다는 선택하기가 또 어려운 측면도 있고, 또 우리가 고심해서 이렇게 수용하는 독서보다는 유튜브는 너무 가볍게 재미 위주로, 그러니까 빨리 수용을 할 수 있지만 쉽게 역시 까먹게 된다고요. 자극을 못 받게 된다고요. 그런 차원에서 책이 좋지 않느냐. 우리는 인간의 투자 심리를 봐야 할 필요도 있고, 또는 국내 시장과 국제 시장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른바 우리나라 사람들 차트 엄청 좋아하던데 진짜 고수들은 차트 참고는 5%도 10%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냥 이렇게 참고는 하지만 뭐 세밀하게는 보는데 재무 같은 거 이렇게 경영자까지 다양한 측면을 봐야 되는데, 그런 것 역시 독서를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렇게 그 투자 전반을 거시적으로 보거나 미시적으로 보는데 책이 신문보다 훨씬 정교해요. 느리기는 하지만, 물론 신문에서도 힌트를 얻을 수 있지만 유튜브, 신문, 저서 이걸 교차적으로 입체적으로 활용하면 훨씬 더 좋죠. 그런 차원에서 독서에서 지혜를 얻고 통찰을 얻고 그리고 시장의 흐름을 읽고, 책만 읽어서 투자해도 충분하겠더라고요. 사실은 이게 어찌 보면 느리지만 그 트렌드를 독서 추세로 파악해도 충분하겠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이제 투자를 늦게 시작했지만 도서관에서 몇 년 된 책인데도 거기에도 벌써 반도체 다 나오고 엔비디아 얘기도 다 나오고 그리고 AI나 방위산업까지 다 이야기했더라고요. 반도체는 이제 우리나라에 가지고 섹터가 뭐 그 상장 회사만 해도 몇십 군데든가요? 아무튼 많다 보니까 전문적인 책으로 단행본으로 나온 그런 것도 많더라고요. 그런 차원에서 정교한 정보를 정밀하게 정독을 해서 얻는다면 투자에 굉장히 이 통찰력을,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에서 새해 첫 방송은 제가 월마다 독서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독서 이런 전반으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투자서를 읽을 때도 이렇게 서재형은 그 펀드 매니저 하던 사람인데 대형 펀드 매니저에 있던 사람이라 굉장히 신중하게 아주 조심스럽게 접근한 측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찌 보면 이야기하는 것은 그때 들어간다 하더라도 대부분 검증이 된 상태, 이런 스타일이 있는가 하면 또 그 증권 관련, 투자 관련 그런 회사에 근무한 사람들 중에도 펀드 매니저 아니라 애널리스트도 있고 또 그 관련 뭐 이게 상품을 파는 사람도 있고 다양한 부서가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역시 그 증권 관련 그쪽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그 뭐랄까 시장을 긍정적으로 이야기하고 항상 매수를 추천해주는 측면이 있죠. 그런 걸 역시 감안해서 그것도 역시 독서 실력이 있어야 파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성공한 투자자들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라든가 아니면 자기 그 책을 통해서 자기 세력을 구축하려고 한다든가 아니면 뭐 영예나 명예를 얻으려고 한다든가 이런 차원에서 독서를 하기, 저술을 하기 때문에 대개 미화와 과장이 많죠. 한마디로 뻥튀기를 하죠. 주식시장으로 그 새로운 투자자를 이끌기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자기 팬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역시 감안해서. 그리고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누가 뭐 10만 원 벌었다 하면은 100만 원 벌었네, 1억 벌었다 하면 10억 벌었네. 그래. 저도 <laughs> 학원 할 때 보니까 소문이 이게 어마어마하게 커지더라고요. 아무튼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야기는 이야기를 붙여서 커지는 측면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글 쓰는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에서 그 흠 잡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흠은 아주 줄이고 이 자기 공은 스스로 키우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런 자기 과신이 있다, 자기 과장이 있다, 자기 미화가 있다는 것을 알고 개인 투자자의 책은 읽어야 되겠고, 교수나 이제 연구원이 쓴 것은 이게 이론, 되게 현장성이 좀 약해요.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교수 출신이나 뭐 사실은 연구원 출신들이 크게 그 투자자로 성공한 것보다는 전문 투자자들이 역시 성공한 케이스가 많잖아요. 그렇게 투자자 또는 증권 관련자 또는 교수나 연구원, 이론가들이 쓴 책들은 그 나름의 특징이 있거든요. 그런 것도 역시 독서를 통해서 배워요. 저도 독서를 통해서 배웠어요. 투자 관련서 뭐 한 200권 안팎 읽었을라나요? 그 인근 도서관에 있는 책 다 뭐 제가 보이는 대로 다 읽었다고 생각해요. 요새는 보면 이제 두 번째 읽고 그런 측면이 있던데 그들의 속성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사람의 외국 서적, 우리나라 서적, 그 다음에 투자자, 이론가 또는 금융 관련자, 증권 관련자, 그런 사람들의 책을 읽으면서 다양하게 지식을 습득하고 있으면 무언가 누군가에게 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걸 판단, 종합적으로 자기 기준에 의해서 판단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새해에 건강하시고 또 부자가 돼야 되겠고 또 뭔가 평생학습 시대에 계속 공부를 해야 되겠는데 그 기본이 되는 것으로서 다른 여러 가지 계획과 더불어 독서 계획도 세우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합니다. 감사합니다.